할렐루야, 어, 성경 읽도록 할수 있다. 오늘은 3월 1일 어, 토요일 주말입니다. 3일절이기도 하고요. 오늘은 신명기 5장, 6장, 7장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5장 1절입니다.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아, 오늘 내가 너희 귀에 말하는 귀례와 법들을 듣고, 그것을 배우며 지켜 행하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랩산에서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나니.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것이 아니요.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 여호와께서 산위 불가운데서 너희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메. 그때 너희가 불을 두려워하여 산에 오리지 못함으로 내가 여호와와 너희 중간에 서서 여호와의 말씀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네 하나님 여호와라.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너는 자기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밑 물속에 있는 것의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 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너는 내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나 여호와는 내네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를 죄 없는 줄로 인정하지 아니하리라. 내네 하나님 여호와 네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내 아들이나 내 딸이나 내 남종이나 내 여종이나 네 소나 네 낙이나 네내 모든 가축이나 네문 안에 있는 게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못하게 하고 네 남종이나 네 여종에게 너같이 안식하게 할지니라 너는 기억 네, 네가 애굽 땅에서 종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게 하느니라. 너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비리라 살인하지 말지니라. 가능하지 말지니라. 도둑질하지 말지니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증거하지 말지니라. 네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말지니라 네 이웃의 집이나 그의 밭이나 그의 남정이나 그의 여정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낙이나 네 모, 이웃의 모든 소유를 탐내지 말지니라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을 산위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흑암 가운데에서 큰 음성으로 너의 총에 이르신 후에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그 돌판에 써서 내게 주셨느니라 산이 불이 불에 타며 검한 가운데서 나오는 그 소리를 너희가 듣고 너희 지파의 수령과 장로들이 내게 나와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영광과 위엄을 우리에게 보이심에 불 가운데서 나오는 음성을 어 우리가 들었고, 하나님이 사람과 말씀하시되 그 사람이 생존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보았나이다. 이제 우리가 죽을 까닭이 무엇이니까 이큰 불이 우리를 삼킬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다시 들으면 죽을 것이라 육신을 가진 자로서 우리처럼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불가운데서 바람을 넣고 생존한 자가 누구니까 당신은 가까이 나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는 것을 다 우리에게 전하소서 우리가 듣고 행하겠나이다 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너희가 내게 말할 때에 너희 말하는 소리를 들으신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게 말하는 그말 소리를 내가 들은즉 그 말이 다 옳도다. 다만 그들이 항상 이같이 마음을 품어 나를 경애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가서 그들에게 각기 장막으로 돌아가라 이루어. 넌 여기 내 곁에 서 있으라 내가 모든 명령과 귀려와 법도를 내게 이르리니. 너는 그것을 그들에게 가르쳐서 내가 그들에게 기업으로 주는 땅에서 그들에게 이것을 행하게 하라 하셨나니 그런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삶과 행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며 너희가 차지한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리라. 6장1절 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곤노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네가 너에게 명한그 모든 귀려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네 나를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어락하심 같이 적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이든지 길을 갈 때이든지 누워 있을 때이든지 일어날 때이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또네집 문설주와 박갈물에 기록할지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과 이삭과 야곱을 야곱을 향하여 네게 주리라 명시하신 땅으로 너를 들어가게 하시고 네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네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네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네게 배불리 먹게 하실 때에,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대였던 애굽 땅 종대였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너희는 다른 신들 곧, 네 사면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르지 말라. 너희 중에 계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신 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신노하사 너를 지면에 멸절 멸결, 지면에서 멸절시키실까 두려워하노라. 너희가 마사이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하신 명령과 증거와 규례를 삼가 지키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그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겠다고 네 조상들에게 맹시하신 아름다운 땅을 차지하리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니라 후일에 내 아들이 내게 묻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증거와 귀려와 법도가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는 내 아들, 아들에게 아들 이르기를 우리가 옛적에 애굽에서 바로의 종되었더니 여호와께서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니 곧 여호와께서 우리의 목전에서 크고 두려운 일적과 기사를 애굽과 바로와 그의 온 집에 베푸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을 우리에게 주어 들어가게 하시려고 우리를 거기서 인도하여 내시고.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길이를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애하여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하심이며 또 여호와께서 우리를 오늘과 같이 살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그 명령하신 대로 이 모든 명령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삼가 지키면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 우민이라 할지니라 7장 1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사 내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들이시고 네 앞에서 여러 민족 헷족속과 기르가스족속과 아무리족속과 가난족속과 부리시족속과 히족속과 여부수족속 곧 너보다 많고 힘이 센 일곱족속을 쫓아내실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내게 지게 하시리니 그때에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며 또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지니 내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들의 딸도 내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그가 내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임이니라. 오직 너희가 그들에게 행할 것은 이러하니 그들의 재단을 헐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조각한 우상들을 불살를 것이니라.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시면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또는 너희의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권능의 손으로 너를 인도하여 내시되 너희를 그 종대했던 집에서 에곱왕 바로의 손에 송량하셨나니 그런 정도는 알라 오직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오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이내를 베푸시되. 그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당장에 보응하여 멸하시나니 여호와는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지체하지 아니하시고 당장에 그에게 보응하시느니라. 그런 증 너는 오늘 내가 네게 명려, 명, 명하는 명령과 규려와 법도를 지켜 행할지니라. 너희가 이 모든 법도를 듣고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에게 맹시하신 은약을 지켜 네게 인해를 베푸실 것이라. 곧 너를 사랑하시고 복을 주사 너를 번성하게 하시되 네게 주리라고 네 조상들에게 맹시하신 땅에서 네 소생에게 은혜를 베푸시며 네 토지 소산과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풍성하게 하시고 네 소와 양을 번식하게 하시리니 네가 복을 받음이 만민보다 훨씬 더하여 너희 중에 남녀와 너희의 짐승의 암수의 생육하지 못함이 없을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모든 질병을 여기서 멀리하사 너희가 이 아는. 애국의 악질에 걸리지 않게 하시고 너를 미워하는 모든 자에게 걸리게 하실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넘겨, 넘겨주신 모든 민족을 내네 눈이 궁일이 여기지 말고 진멸하며 그들의 신을 섬기지 말라 그것이 내게 올무가 되리라 내가 혹시 심중에 이르기를 이 민족들이 나보다 많으니 내가 어찌 그를 찾아낼 수있으리요 하리라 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로와 온애굽에 행하신 것을 잘 기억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여 내실 때에 내가 본 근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변파를 기억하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두려워하는 모든 민족에게 그와 같이 행하실 것이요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또 왕벌을 그들 중에 보내어 그들의 남은 자와 너를 피하여 숨은 자를 멸하시리니. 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 곧 크고 두려운 하나님이 너희 중에 계심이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시리니 너는 그들을 급히 멸하지 말라 될 짐승이 번생하여 너를 해할까 하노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기시고 그들을 크게 혼란하게 하여 마침내 진멸하시고 그들의 왕들을 네 손에 넘기시리니 너는 그들의 이름을 전하에서 지하여 버리라.너를 당할 자가 없이 네가 마침내 그들을 진멸하리라너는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을 불사르고 그것에 입힌 옷이나 금을 탐하지 말며 취하지 말라.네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올무에 걸릴까 하노니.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가증이 여기시는 것임이니라. 너는 가정한 것을 내 집에 들이지 말라. 너도 그것과 같이 진멸당할까 하노라. 너는 그것을 멀리하여 심히 미워하라. 그것은 진멸당할 것임이니라. 아멘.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복된 주말 되시기를 바랍니다. 샬롬.